한국어는 최고예요.
저는 21살이고 한국어를 배운 지 이제 5년이 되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한글의 과학적 체계와 문자로서 갖는 섬세함에 한글을 공용 문자로 채택하는 전 세계의 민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한국어를 왜 배우는지 많이 묻거든요. 사실은 이유가 너무나 많아서 오늘은 그 수많은 이유 중에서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제외하고 한글을 공용 문자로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이것이 한글이란 문자의 우수성을 알리는 중요한 변화구가 될까요?
저는 21살이고 한국어를 배운 지 이제 5년.
그 아름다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딱 3초만 투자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찰리입니다. 15년간 한국어를 가르친 교수죠. 2009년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에서 목격한 장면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깊은 정글 속 작은 마을에서 들려온 이 유창한 한국어 인사말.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곳은 한반도에서 4,000km나 떨어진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의 외딴 마을이었거든요. 주변에는 야자수와 열대 식물들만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었고 전통 가옥들이 띄엄띄엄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을 어귀에서 저를 맞이한 것은 찌아찌아족 족장 아미루딘 씨였습니다. 60대 후반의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지만 눈빛만은 어린아이처럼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놀랍게도 한글로 적힌 나무 간판이 들려
Berhasil disulap menjadi daerah wisata oleh sekelompok pemuda setempat.
Kampung Korea, sehingga dia terkenal di sini dan pengunjung sudah mulai datang.
있었습니다. 바우바우 찌아찌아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Aksara Korea turut ramaikan dinding di kampung ini.
저희는 한글로 우리 조상들의 언어를 기록합니다. 간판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한글 아래에 라틴 문자로 병기되어 있었습니다. 바우바우 짜이아 짜이아 담마투, 이것이 바로 찌아찌아어를 한글로 표기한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세종대왕이 570여 년 전에 창제하신 한글이 지구 반대편에서 새로운 생명력을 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완전히 다른 언어 체계를 가진 민족의 언어를 살리는 도구로 말입니다. 뒤따라 나온 마을 아이들이 한글로 쓴 공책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며 찌아찌아어로 된 동요를 불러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의 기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어학을 전공하게 된 것은 1985년 대학원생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만 해도 한국어는 전 세계 언어학자들에게 그저 동양의 작은 언어 중 하나였습니다. 중국어, 일본어에 비해 연구 가치가 낮다고 여겨졌죠. 하지만 저에게는 한국어가 특별했습니다. 1983년 교환학생으로 서울대학교에 처음 왔을 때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종로 서점가에서 우연히 집어든 조선왕조실록 한 권, 그 속의 한 문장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니 백성이 평안해야 나라가 태평하다. 15세기에 쓰인 이 글을 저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읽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전공하던 라틴어로 비교해보면 15세기 라틴어 문헌을 읽기 위해서는 별도의 고전 언어 교육이 필요했습니다. 심지어 영어도 셰익스피어 시대의 작품을 현대인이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어는 달랐습니다. 500년이라는 긴 시간을 뛰어넘어 현대인과 조상이 같은 언어로 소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언어학적으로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이기문 교수님과의 첫 만남도 잊을 수 없습니다. 1985년 가을 연구실에서 교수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입니다. 하지만 아직 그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는 서구 학자는 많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 가치를 세계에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때부터 저의 본격적인 한국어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워싱턴 대학교로 돌아와 박사 과정을 시작하면서 저는 한국어의 독특함을 하나씩 발견해 나갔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한글의 체계성이었습니다. 28개의 기본 자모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 더욱이 그 자모들이 단순히 임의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니은은 혀끝이 위신몸에 닿는 모양을, 미음은 입술이 닫힌 모양을 형상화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과학적 원리에 기반한 문자 체계는 세계에서 유일했습니다. 1987년 제가 쓴 첫 논문 한글의 음성학적 우수성은 미국 언어학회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노암 촘스키 교수가 직접 연락을 해왔을 정도였죠. 한글에 대한 당신의 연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15세기에 이런 과학적 문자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 과정을 연구하면서 저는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가 아니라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의 철학이 담긴 위대한 작품이었던 것입니다. 나랏말싸미 둥귀게 달아 문자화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훈민정음 서문의 이 첫 구절을 처음 읽었을 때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여기에는 단순히 문자를 만들겠다는 의지가 아니라 백성들이 자신의 뜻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세종대왕의 창제 과정이었습니다. 2010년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이승재 교수님과의 심층 인터뷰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세종대왕은 3년간 총 288명의 백성들을 직접 만나 그들의 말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양반부터 노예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만나셨습니다. 특히 글을 모르는 백성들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어떤 방식으로 말하는지를 직접 확인하셨죠. 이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일이었습니다. 조선시대 왕이 직접 백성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바탕으로 문자를 만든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중국에서도 유럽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유례없는 일이었습니다. 세종실록을 직접 번역하며 발견한 기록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임금께서 말씀하시기를 백성이 하고자 하는 말이 있어도 그것을 글로 나타낼 수 없어서 답답해한다. 이는 임금된 자로서 백성을 위하지 못하는 것이다 하셨다. 세종대왕에게 문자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의 마음을 해방시키는 자유의 열쇠였던 것입니다. 창제 과정에서 세종대왕이 겪으신 반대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집현전 학사들과 신하들은 한 목소리로 반대했습니다. 최만리를 비롯한 신하들은 상소를 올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과 한 가족이므로 중국의 글자를 써야 합니다. 새로 문자를 만드는 것은 중국을 배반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의 신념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임금께서 답하시기를 나는 백성을 위하여 이 일을 하는 것이다. 중국을 배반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백성이 더 잘 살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다. 세종대왕의 이런 철학은 한글의 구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문자들은 대부분 기존 문자 체계를 차용하거나 변형한 것입니다. 로마자는 그리스 문자에서, 일본의 히라가나는 한자에서 따온 것이죠. 하지만 한글은 완전히 독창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기존 문자도 모방하지 않고 오직 소리의 원리와 인간의 발음 기관만을 연구해서 창제된 것입니다. 이는 인류 문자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존 스미스 교수는 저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의 자음 체계를 처음 보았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기역은 혀의 뒤쪽이 목구멍에 닿는 모습을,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습을, 미음은 입술이 닫힌 모습을 그대로 형상화했더군요. 15세기에 이런 과학적 사고를 바탕으로 문자를 만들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실제로 현대 언어학에서 사용하는 조음음성학의 원리가 이미 한글 창제에 적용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세종대왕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한글을 만드셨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한국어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문자 체계뿐만 아니라 높임말에 있었습니다. 이를 깨달은 것은 2005년 제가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였습니다. 한국의 한 어머니가 자녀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얘야, 할머니께서 오셨으니 인사드려라.
이 짧은 한 문장을 영어로 옮기는데 저는 무려 3개의 문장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도 한국어의 미묘한 존경과 배려의 뉘앙스를 완전히 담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오셨으니라는 존경 표현, 인사드려라는 겸손 표현이 영어로는 도저히 자연스럽게 옮겨지지 않았거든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어의 높임말이 단순히 문법적 현상이 아니라 인간관계와 사회적 배려에 대한 깊은 철학을 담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2012년 하버드 대학교 언어심리학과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의 공감 능력이 평균 23% 향상되었다는 것입니다. 높임말을 통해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분석되었습니다. 연구에 참여했던 미국인 학생 제니퍼 윌슨의 증언입니다.
한국어를 배우기 전에는 할머니에게도 친구에게도 똑같이 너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서 할머니께서는 친구야 이렇게 구분해서 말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누구인지 어떤 관계인지를 먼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미국에서 30년간 거주한 김영희 씨의 경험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아이들을 키우며 항상 아쉬웠던 것이 영어로는 할머니와 외할머니를 구분할 수 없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한국어로는 할머니, 외할머니, 친할머니, 증조할머니 이렇게 정확히 구분되죠. 이런 섬세함이 바로 우리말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한국어의 친족관계 용어는 세계에서 가장 정교합니다.
영어에서는 uncle이라는 하나의 단어로 표현되는 것이 한국어에서는 삼촌, 외삼촌, 고모부, 이모부, 매형, 매제 등으로 세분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적 특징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관계 중심적 사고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서구의 개인주의 문화에서는 개인의 정체성이 중요하지만 한국 문화에서는 관계 속에서의 정체성이 더욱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의 한국어과 교수 클라우스 밀러 박사와의 인터뷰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독일어에도 존댓말과 반말의 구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의 높임말은 차원이 다릅니다. 상대방의 나이, 지위, 관계, 상황을 모두 고려해서 말하는 방식이 달라지죠. 이런 세밀한 언어 체계를 통해 한국인들은 자연스럽게 배려심을 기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어의 높임말 체계를 연구하면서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어에는 무려 7단계의 높임 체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요체, 해체, 하라체, 해라체로 구분되며 각각은 상황과 관계에 따라 미묘하게 다른 뉘앙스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밥을 먹다라는 하나의 행위도 상대방에 따라 다르게 표현됩니다. 할아버지께 진지 드세요. 부모님께 식사하세요. 친구에게 밥 먹어. 아이에게 밥 먹어라. 이런 섬세한 구분은 세계 어느 언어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입니다. 2009년 인도네시아 찌아찌아족과의 만남은 저에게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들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찌아찌아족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이들의 언어인 찌아찌아어는 구전으로만 전해져 왔는데 젊은 세대들이 인도네시아 공용어인 바하사 인도네시아어와 영어를 더 많이 사용하면서 모국어가 점차 사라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찌아찌아족 족장 아미르딘 씨의 절박한 증언입니다.
우리는 6만여 명의 인구를 가진 부족입니다. 수백 년간 구전으로 내려오던 우리만의 언어와 문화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말을 기록할 문자가 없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돌아가시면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우리의 전통과 역사, 옛날 이야기들이 모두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우리 후손들은 조상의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었어요.
아미루딘 족장의 딸인 사리나 씨는 더욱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제 아이들은 찌아찌아어를 알아듣기는 하지만 말하기는 힘들어해요. 특히 글로는 전혀 쓸 수 없죠. 학교에서는 인도네시아어와 영어만 배우니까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20년 후에는 우리 언어가 완전히 사라질지도 몰라요.
이들의 고민을 듣고 있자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상황에 처한 소수 민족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저는 잘 알고 있었거든요. 유네스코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지구상에서는 2주에 하나씩 언어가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찌아찌아어를 직접 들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의 언어는 매우 복잡하고 미묘한 발음 체계를 가지고 있었지만 한글의 표기 체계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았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찌아찌아어의 집라는 단어를 들어보니 나무는 까아우로, 어떻게는 발라노로 표기할 수 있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찌아찌아어의 복잡한 자음 결합도 한글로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간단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찌아찌아족 아이들에게 한글 기본 자모를 가르쳐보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은 단 3일 만에 한글의 기본 원리를 터득했습니다. 10살짜리 라이라 양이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쓰며 보여준 환한 미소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한글로 쓰인 자신의 이름을 보며 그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신기해요. 우리 말을 글로 쓸 수 있다니.
그 순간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한글이 단순히 한국어만을 위한 문자가 아니라 세계 모든 언어의 소리를 담을 수 있는 범용적 문자라는 것을 실감한 순간이었습니다. 본격적인 한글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한글 교재와 전문가들을 모셔왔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김주원 교수님과 부산외국어대학교 박진희 교수님이 직접 현지에 와서 찌아찌아족을 위한 특별 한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김주원 교수님의 증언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글이 다른 언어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현지에서 직접 확인해보니 찌아찌아어의 모든 음소가 한글로 완벽하게 표기되더라고요. 이때 한글의 진정한 위대함을 깨달았습니다.
6개월간의 집중교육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찌아찌아족 어른 120명과 어린이 300명이 한글로 찌아찌아어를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들이 한글을 배우며 보인 반응이었습니다. 찌아찌아족 전통문화 계승자인 라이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0년간 머릿속에만 간직하고 있던 조상들의 옛날 이야기를 처음으로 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죽어도 후회가 없어요. 우리 후손들이 조상의 이야기를 잊지 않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찌아찌아족 여성들도 한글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마을의 전통 음식 조리법을 한글로 기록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사리나 씨는 할머니로부터 전해받은 전통 요리법을 한글로 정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딸들에게 정확한 조리법을 물려줄 수 있어요. 예전에는 대충 조금 적당히 이런 식으로만 가르쳐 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정확한 분량과 방법을 글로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0년 제가 다시 그 마을을 방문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 있었습니다. 마을 곳곳에 한글로 쓰인 간판들이 세워져 있었고 아이들이 한글로 찌아찌아어 일기를 쓰고 있었습니다. 더욱 감동적이었던 것은 마을 도서관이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청년회장 바르린 씨의 설명입니다.
한글을 배운 후 우리는 처음으로 우리만의 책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상들의 옛날 이야기, 전통 민요, 생활지혜 등을 모두 한글로 기록했어요. 이제 우리에게도 문학이 생겼습니다.
그 이후 찌아찌아족의 성공 사례가 알려지면서 2012년 솔로몬 제도의 한 소수 민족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솔로몬 제도 말랄라 부족의 족장 토마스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3,000명 정도의 작은 부족입니다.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지만 우리만의 전통 언어가 있어요. 하지만 이를 기록할 방법이 없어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솔로몬 제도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목격한 것은 또 다른 기적이었습니다. 말랄라어의 복잡한 성조 체계를 한글의 받침과 모음, 조합으로 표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말하는 의미지만 성조에 따라 마, 마아, 마어 등으로 구분하여 표기할 수 있었습니다. 말랄라 부족의 전통구전자 마리아 할머니의 증언입니다.
60년간 입으로만 전해오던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우리 문화를 살려준 것입니다.
2015년 국제언어학회에서 저는 한글의 범용성과 적응성에 관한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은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언어학회 회장 로버트 존슨 교수의 평가입니다.
15세기에 창제된 한글이 21세기에 문자 없는 언어들의 구원자가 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는 한글의 과학성과 독창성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프랑스 소르본 대학의 마리 뒤부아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처럼 다른 문자 체계를 모방하지 않고 완전히 독자적으로 개발된 문자는 인류 역사상 매우 드뭅니다.
더욱이 그 문자가 다른 언어들에게까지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것은 경이로운 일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2009년부터 2023년까지 한글을 채택한 세계의 소수 민족은 총 7개 부족, 약 15만 명에 달합니다. 지난 15년간의 연구를 통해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인류의 소통 문화를 바꾸는 혁신이라는 것입니다. 세종대왕은 570년 전 이미 이것을 내다보셨던 것일까요? 백성이 자신의 뜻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 철학이 오늘날 지구촌 곳곳에서 꽃피고 있습니다. 2023년 현재 전 세계 76개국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의 수가 1,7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10년 전보다 340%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저에게 더 의미 있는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찌아찌아족 아이들이 할아버지의 옛날 이야기를 한글로 쓰며 웃는 모습. 솔로몬 제도의 할머니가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글로 쓰며 눈물 짓던 모습. 그것이 바로 한글이 세계에 선사하는 진정한 선물입니다. 언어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 민족의 혼이고 문화이고 정체성입니다. 한글이 세계 곳곳에서 사라져가는 언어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종대왕이 꿈꾸셨던 백성을 위한 글자의 진정한 완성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어디선가 한글을 배우며 자신의 언어를 처음으로 글로 쓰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기쁨과 감동 속에서 한글은 계속해서 살아 숨쉬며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어의 세계 진출, 그것은 단순한 언어의 확산이 아니라 인류 문화의 다양성을 보존하고 키워나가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자는 소리를 담는 그릇이 아니라 마음을 담는 그릇이어야 한다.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께 감사를 표합니다. 한국인으로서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스페셜 해외 사연이었습니다.